네, 안녕하세요. 네. 혹시 고혈압이 있거나 당뇨가 있거나 고혈압 있으세요?
있어요. 예.
몇 년 동안 있으셨어요?
당뇨는
아, 뭐 있으세요? 아, 좀 볼게요.
의사 선생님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렇게 참 이렇게 봐주시고 저쩌고 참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할머님들을 만나뵈면 굉장히 좀 가장 힘들어하시는 면들이 외롭다는 거입니다. 그러니까 항상 많은 사람들이 드나들면서 말동무 해드리고 하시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좋아하시고 그러시기 때문에 이제 다른 의학적인 다른 도움보다는 가서 이제 말씀 나눠드리는 게 그분들한테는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봉사라는 것 자체를 가장 잘할 수 있는 직업군이 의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신의 특기를 살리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면이기 때문에 제가 그런 능력이 있는 한 다른 사람들한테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
이런 봉사활동을 하면서 조금이나마 사회에 공헌을 하고 있다는 생각과 할머니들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약간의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. 이런 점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반 사회생활하면서 느끼지 못한 것을 얻을 수 있어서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 힘들다기보다는 제가 오히려 도움을 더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할머니들을 안마하면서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 제가 더 힘을 얻게 되고 그리고 또 보람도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처음에 군대에 왔을 때는 나라만 지키면 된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런 봉사활동을 하면서 할머니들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라에 큰 공헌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할머니들이 기뻐함에 따라서 저의 마음도 뿌듯해지는 것 같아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군대가 제 인생을 좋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생 많으셨습니다. 예, 내가 거기 있을게, 할머니.
네, 안녕하세요.
예. <laughs> 예.
또 오세요.
예.